자, 팔백칠십 번이야. 그림같이 각 에이비씨가 이분의 파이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고 반지름 길이가 삼인 원의 중심 O라고 하자. 자, 내접하는 원에서 중심에서 반지름이 삼이래. 그러면 접하는 점까지의 반지름이 삼인 상황이지. 이때 직선 에이오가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 맞지? 얘를 D라고 한대. D라고 할 때 디비의 길이가 사래. 이만큼이 사라는 거지. 이때 삼각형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물어봐. 됐어. 자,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 어? 외접원의 넓이다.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 R과 관련되지. 그럼 우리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sin A분의 A라고 한 게 이알이라는 상황이지. 그럼 이 세트를 찾아야 돼. 맞지? 자, sin A분의 A. 자, 뭐 대변과 대각이라는 세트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맞지? 자, 그러면 뭐 우리는 뭐 어디 에이디씨니까 여기는 이 삼각형 안에서, 맞지? 요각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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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에 대한 정보를 찾고 마주보는 대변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 될 거야. 되지? 자, 한번 볼게. 자, 이제 밑에 한번 아까 그림 그려뒀거든. 한번 보자. 자, 보면은 아까 그림 하나 그려놓은 거야. 자, 우리는 일단 생각을 해야 될 게 여기 만나는 점 D, 아까 에이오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이 D라고 했었잖아. 근데 그 D랑 원 직선의 비씨와 접하는 직 점이 달라. 그걸 체크해야 돼. 따라서 우린 뭐 여기는 접하는 점을 A, B, C, D, E라고 하자. 맞지? 자, 원이 지금 삼각형이 내접하는 거니까 내접하니까 각각 수, 뭐 접하는 점을 이어버리면 수직으로 만나지. 접하는 점을 이어버리면 접하는 점을 이어버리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난다고. 맞지? 자, 그리고 뭐 반지름이 삼, 반지름이 삼이지. 여기 직각이었지 아까. 여기도 삼. 자, 그리고 아까 D까지 어디 비디의 길이가 얼마? 사라고 했었다고. 자, 근데 눈에 보여? 여기는 이 안에 삼각형. 안에 삼각형이 뭐가 돼? 여기는 안에 삼각형이 우리가 뭐 여기 삼 맞지? 그 다음에 어디? 여기도 삼, 여기도 삼, 여기도 삼인 정사각형이 되지. 돼? 왜? 여기 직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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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리고 이변 삼, 이변 삼이니까 정사각형이 되어버리지. 맞지? 따라서 안에 있는 요 사각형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변의 길이 자체가 저기가 삼이어서 여기도 얼마? 삼이라고. 그럼 이를 통해서 우리가 뭐 여기 길이가 일인 거 알지? 일. 자, 저기가 길이가 일이야. 그럼 일하고 삼하고 맞지? 여기는 직각이네. 자, 그러면 뭐 여기 조그마한 삼각형에 대한 정보는 일단 찾았고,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이렇게 삼하고 삼을 긋는 순간 뭐가 보여야 돼? 눈에 이제 요거는 중학교 때 많이 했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인 건 기억나? 돼? 반지름 맞지? 여기 반지름, 여기 반지름, 반지름 어디? 여기 빗변 맞지? 빗변. 그 다음 얼마? 수직, 수직. 그래서 두 삼각형이 어떻게 합동이냐면 R 맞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합동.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합동이어서 대응하는 길이도 같고 각도 같지. 따라서 요 각과 요 각이 일치해. 점이라고 할까? 점. 맞지? 각이 일치하고 요 변의 길이와, 맞지? 요 변의 길이가 일치할 거라고. 맞지? 따라서 우리 뭐 여기는 요 각이 같고, 맞지? 변의 길이가 같은데 요 각이 같다라는 정보를 우리가 아는 순간, 자, 우리가 뭐 해야 돼? 지금 목적이 뭐, 무엇인지 생각해야 돼. 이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쓰고 싶은 거라고. 이 삼각형에서, 맞지? 근데 그 중에 뭐 어디? 점에 대한 정보, 즉 각에 대한 정보를 하나 알았어. 아, 그러면 각에 대한 정보를 알았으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는 뭐 여기 있는 씨디의 길이를 구해야겠구나. 씨디와 여기 있는 각을 뭐 사인 법칙 써야겠구나라고 생각해야 돼. 맞지? 근데 각이 같잖아. 각이 같으니까 요 각에 대한 정보, 사인에 대한 정보를 요 각에서 찾아내면 되지. 맞지? 요 각에서 찾아내버리면 돼. 그럼 요 각을 끼고 있는 삼각형이 여기 있잖아. 맞지? 그럼 요거에 대한 정보를 찾아내면 되는데 여기는 이 각이 또 같은 부분이 있어. 같은 부분에 여기 점이 있거든. 혹시 눈에 보여? 어디? 여기가 점이야. 여기가. 여기가 점이지. 맞지? 돼? 왜? 여기가 지금 정사각형이었잖아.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 얘랑 얘랑 평행하지. 그러니까 뭐 이 여기 있는 이 평행선과 평행선에 대해서 어디? 이 에이디가 맞지? 질러간다고. 그럼 뭐 동위각으로 같지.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이 뭐 점으로 일치한다고. 그러면 여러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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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큰 삼각형에서 사인을 찾지 말고 이 작은 삼각형 내에서 사인을 찾으면 되잖아. 왜? 삼하고 일이 다 나와 있잖아. 맞지? 삼하고 일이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 루트 십이잖아. 피타고라스 쓰면 루트 십. 아, 우리는 이를 통해서 뭐 사인의 점이라고 하는 건 얼마? 루트 십분의 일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다고. 맞지? 또는 뭐 십분의 루트 십 써도 되고. 맞지? 아, 그럼 사인에 대한 정보를 찾았고, 자, 이제 할 거는 뭐야? 아, 이제는 남, 맞지? 아까 얘기했었지? 이 점에 대한 사인 정보를 알았고, 우리는 뭐 이 씨디에 대한 길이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될 거야. 맞지? 자, 그럼 길이에 대한 정보를 한번 가볼게. 자, 길이에 대한 정보로 가려면 같은 길이들을 좀 표현을 해야 돼. 맞지? 자, 우리는 뭐 여기 삼이었고 여기 삼, 여기 뭐 얼마 일, 뭐 이런 것밖에 아직 안 했는데 나머지 길이를 한번 표현해 봐야겠지? 자, 여기가 삼이야. 맞지? 여기도 삼이야. 근데 방금도 봤지만 여기가 점이거든, 지금. 점이고, 맞지? 점이고 여기가 직각이야. 직각. 맞지? 점이고 여기가 직각이야. 직각. 물론 우리가 사인에 대한 정보를 알기 때문에 뭐 다른 코사인의 점, 탄젠트의 점 다 알 수 있거든. 이걸 통해서 변의 길이를 다 표현이 가능해. 왜? 한 변의 길이를 알거든, 삼으로. 맞지? 그래서 사인의 점을 통해서 우리는 뭐 사인의 점, 맞지? 사인의 점을 써가지고 얼마? 여기 있는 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 맞지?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는 여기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사인의 점이라고 해 다시 뭐 x분의 삼이 되어서 얼마 양쪽에 x하고 대각선끼리 곱해버리면, 맞지? x라고 하는 건 삼 루트 십이야. 그래서 x라고 하는 건 삼 루트 십이고 피타고라스 써보면 되거든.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써보면 우리가 뭐 여기가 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구해도 되긴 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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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고, 혹시 눈에 보여? 방금도 얘기했지만 요 점과 직각, 점과 직각이니까 두 삼각형이 닮음이야. 닮음. 요 삼각형들이 닮음이기 때문에 닮은 비가 있지. 닮은 비 눈에 보여? 닮은 비 얼마? 여기 얼마? 방금 일하고 삼이지. 세 배가 됐지. 그러니까 어디? 여기도 세 배, 여기도 세 배라고. 맞지? 그래서 세 배가 되다 보니까 각각의 변의 길이 방금처럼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뭐 이런 변의 길이를 비리, 비를 통해서 여기 길이도 구할 수 있지만 닮은 비를 써버리면 바로바로 구할 수 있다고. 맞지? 그래서 여기 길이가 삼 루트 십까지 나왔고 밑에 있는 길이가 구까지 나왔지. 근데 아까도 얘기했었지. 요만큼이 구면, 그렇지? 우리 뭐 요만큼도 구라고. 맞지? 이만큼 구. 어, 그럼 길이는 얼추 막 많이 다가가는데, 맞지? 우리 뭐 결과적으로 우리는 뭐 해야 돼? 이제 씨디의 길이만 구하면 돼. 맞지? 씨디의 길이. 씨디의 길이가 x라고 두면 어 여기가 x면 여기가 x 아니야? 아니야. 여기 접하는 점까지야. 접하는 점. 접하는 점이 어디? 여기잖아. 맞지? 그럼 요만큼까지가 얼마? 밑에 여기 가운데 여기 있는 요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 x 더하기 일이라고. 그럼 여기는 요 길이까지는 얼마? x 더하기 일이지. x 더하기 일이라고. 크게 보면. 그럼 길이는 얼추 다 구했지? 여기 x 더하기 일. 그러면 큰 삼각형에서 보면 큰 삼각형에서 보면 큰 삼각형에서 보면 뭐가 돼? 피타고라스 정리 써보면 x값 구할 수 있겠지. 맞지? 그래서 우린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뭐야? 길이값 x값 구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도 가고 각의 이등분선도 보여? 각의 이등분선. 요 선이 각의 이등분선이거든. 지금 뭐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아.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이라서 위에 거 대 밑에 거는 위에 거 대 밑에 거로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뭐 길이 비를 통해서 x값도 구할 수 있어. 되지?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다 해볼게. 첫 번째 피타고라스야. 피타. 피타고라스는 지금 빗변이 얼마? 구랑 x 더하기 일이지. 그래서 얼마? 둘을 더해버리면 x 더하기 십이지. x 더하기 십. 자, 피타고라스 얼마? x 더하기 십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맞지? 밑변 얼마? 얘는 여기가 구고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 밑에가 삼이지. 그래서 구 더하기 삼 얼마? 십이의 제곱에다가 위에 이제 여기지. 여기는 봐야 되는 게 이게 x 플러스 일이었지만 지금 우리가 뭐 요만큼이 x지. 요만큼이 x고 요만큼이 사지. 그래서 우린 뭐 아까 x 플러스 일하고 x 플러스 일에서 삼 더해도 되고 또는 뭐 여기 x에다가 이제 사를 더해도 되고. 그래서 x 플러스 사지. 그래서 여기 옆에 있는 높이 요 부분 x 플러스 사라고. 그래서 x 플러스 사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하는 게 피타고라스. 또는 이제 두 번째야. 두 번째 뭐 왼쪽 오른쪽 즉 각 뭐야 각의 이등분선 맞지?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 이등분선에서는 아까도 방금 봤지만 뭐 위에 대 윗변 대 밑변은 맞지? 윗변 대 밑변은 이제 조금 요거 지우고, 맞지? 요거 지우고 윗변 대 밑변. 윗변이 밑변인데 어디 D까지 잘 봐야 돼. D까지야. 윗변 대 밑변이야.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윗변 대 밑변 어디? 윗변 x 플러스 십 맞지? 여기 빗변이지? 대 밑변, 밑변은 얼마? 밑에 구 더하기 삼 얼마? 십이는 윗변, 여기 윗변이지? x 대 밑에 변이지? 밑에 변 얼마? 사. 그럼 요걸 풀면 되겠지. 식은 뭐야? 오른쪽 식이 좀 더 간편해 보이잖아. 맞지? 그래서 얼마? 오른쪽 식이 간편하게 보일 건데 결과적으로 같은지는 한번 비교해보자. 자, 얘는 정리해버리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십의 x 더하기 백 맞지? 십의 제곱은 십이의 제곱, 십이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이, 사, 팔 엑스 더하기 사, 사, 십육이라고. 그럼 x의 제곱이 사라지거든? 요것도 계산 나름 그래도 간편해. 이십 엑스는 이항해버리면 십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의 제곱 더하기 십육이고 팔 엑스를 이항하면 되지. 팔 엑스를 이항해버리면 얼마? 이십에서 팔 빼는 거니까 십이 엑스. 따라서 십이 엑스는 여기는 제곱 빼기 제곱으로 인수분해하는 게 낫겠지. 십이 마이너스 십, 십이 더하기 십에다가 더하기 십육이라고. 그럼 이 값은 십에서 십 빼버리면 이가 되고 십이 더하기 십 해버리면 이십이가 되지. 더하기 십육. 맞지? 자, 그럼 얼마? 여기는 사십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더해버리면 사십사 더하기 십육을 해버리면 어, 영이고 일 올라가니까 사, 뭐, 일 올라가니까 육십이지. 따라서 계산해버리면 여기는 x라고 하는 건 얼마? 오라고. 됐나? 그치? x가 오른쪽도 계산해볼까? 십이 엑스라고 하는 건 얼마? 네 배의 x 더하기 십이라고. 맞지? 십이 엑스라고 하는 건 사 엑스 더하기 사십이지. 정리해버리면 얼마? 팔 엑스라고 하는 건 사십이지. 따라서 x라고 하는 건 오. 어, x는 똑같이 오 나온다. 맞지? 오 나오네. 따라서 이 x 값이 오고 우리는 여기까지 일을 더하면 여기까지는 아마 육이겠지. 그러면 맞지? 그래서 x 더하기 일 얘는 육일 거고. 맞지? 따라서 얘가 됐고 이제 삼각형 에이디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 자, 세트는 다 갖추어져 있어. 얘는 오니까 우리는 이제 뭐, 뭐 할 거라고? 사인의 점, 사인의 점에 대해서 얘 분의 얘를 쓸 거라고 이제. 맞지? 얘 사인의 점 분의 얼마? x. 따라서 사인의 점은 얼마? 루트 십분의 일. 그 다음에 x라고 하는 건 오. 그리고 이 값이 얼마? 이알이라고. 됐어? 정리해버리면 되지. 얼마? 얘는 얼마? 요쪽을 정리해버리면 맞지? 요쪽을 정리해버리면 얼마? 오 루트 십 맞지? 오 루트 십이라고 하는 건 이알이 될 거고 알이라고 하는 건 얼마? 이분의 오 루트 십일 거라고.
자, 물어보는 건 외접원의 넓이지. 파이 r의 제곱해야 되지. 따라서 우리 뭐 파이의 반지름 r의 제곱, 파이 r의 제곱은 파이의 얼마? 제곱해버리면 이는 사, 오, 이십오, 루트 십을 제곱해버리면 십이 되지. 맞지? 그래서 파이의 사분의 사분의 하면 사 약분하면 되지. 맞지? 사를 약분하면 이, 이, 오. 따라서 이분의 이십오 곱하기 오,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라고. 맞지? 따라서 뭐 결과치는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라고. 됐나? 됐지? 따라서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 이분의 백이십오 파이. 따라서 뭐 답은 일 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